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손소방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좀 쉬어가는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방안전원의 강습 교육 받으면서 느꼈던 점, 네, 그리고 어, 앞으로 어, 강습 교육을 받으실 분들을 위해서 어, 음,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선 그 소방안전원의 강습 교육, 특히 일 급 안전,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강습 교육은 어, 일 주차는 원격 교육을 받고요. 이 주차는 집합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죠. 네. 일 주차, 이 주차 집합 교육으로 하는 교육도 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여덟 시간 총 십 일 과정인데요. 에, 교육기간 중에 총 여덟 시간 초과 결강 시는 수료가 불가죠. 네. 이 큰 돈이 들어갔는데 수료가 불가하면 굉장히 여러분 아까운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 하루의 결강 시간은 최대 세 시간을 초과할 수가 없고요. 지각은 매 교시마다 오 분에서 이십오 분. 그래서 지각이 이 회가 되면 일 교시를 결강한 것으로 되는 것이죠. 또 결강은 매 교시마다 이십오 분을 초과하여 미참석할 경우에 결강 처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시험은 강습, 집합교육이 종료되는 당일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시험을 보는데요. 어, 이, 이 시험이 그, 시험 볼 때 그 저 소방 공무원분들도 시험 감독관으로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강습교육 종료 당일 합격자를 바로 발표를 하고요. 자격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보신 시험의 시험 점수는 어, 여섯 시 이후에 안전원 홈페이지에서 어, 확인이 가능하죠. 네. 자, 그런데 뭐 저도 뭐 주변에 소방안전원 그 강습 교육 받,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laughs> 별로 없어가지고, 야, 이것이 뭐 처음에 줌 교육 받을 때부터 제가 그 줌을 어떻게 설치하는지 몰라가지고, 아, 일단 소방안전원 들어가가지고 홈페이지에서 어, 따라서 줌도 설치하고, 네, 화상 교육을 위한 줌도 설치하고, 그리고 이 강습 교육을 위해서, 야, 컴퓨터도 새로 샀습니다. 예, 컴퓨터도 새로 샀습니다. 뭐, 저, 인강, 그러니까 이런 강의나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컴퓨터를 하나 샀는데요. 걱정이 됐죠. 왜냐하면 이것도 강의 받다가 또 줌 프로그램이 안 돼가지고 중간에 또 결석 처리되고 이러면 골치 아프니까. 그래서 컴퓨터도 새로 사고 줌 프로그램도 새로 깔아가지고 어, 강습 교육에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도 다 그러시지만 그 소방안전원의 홈페이지 들어가면 그 강습 교재 다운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교재를 가지고 어, 미리 공부 좀 했습니다. 예, 미리 좀 이게 도대체 뭔가 사람들이 어렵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교재를 다운받아 가지고, 어, 미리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이제 좀 모르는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뭐 이것저것. 그리고 사실 문제집을 봐도 문제집에서 그 좀 문제집 뭐 한 두 개, 몇 개, 문제집 거의 다 봤는데 어떤 거는 뭐 같은 문제를 놓고 좀 답이 좀 다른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 그래서 이제 강습 교육 받을 때 미리 예습을 좀 했기 때문에 강습 교육 시 그런 모르는 내용을 좀 확인하는 시간으로 어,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이 주차에 집합 교육을 받으실 때, 뭐 이건 여담이지만 그, 그, 그 안전원이 있는 장소 소재지에 따라서 그 점심시간을 주거든요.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시간을 주는데 딱히 뭐 좀 식사하기가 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대부분 다 굶기도 하고 또 그 시간 아껴서 공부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뭐 간단하게 또 뭐 이렇게 어? 먹을 걸 사와 가지고 그 실습장에서 좀 먹, 먹 드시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집합 교육 시에 이제 여기 이렇게 뭐 조별로 돌아가면서 실습을 할 때, 아, 이거 정말 저 실습할 때 저는 그 시간이 정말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소방안전의 강습교육 교재를 볼 때 도저히 소방시설 같은 거는 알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이게 뭐 도대체 뭐 그냥 그림만 나와 있지 도대체 이게 어떻게 동작되는 메커니즘인지 이런 걸 뭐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사실은 책만, 책이나 이미지, 이미지만 봐, 봐서는. 그래서 이제 무턱대고 책을 보고 뭐 이렇게 문제집을 풀어봤는, 풀어보면서 아, 그런 거구나 했는데, 그 집합교육 시에 실습할 때 그런 어, 이러한 그 소방시설들이 어떻게 동작이 되고 이런 거, 그 다음 내가 직접 동작을 해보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안전원 그 교수님 말씀을 아주 집중해서 듣고 열심히 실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실습이 곧 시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 이 안전원 교수님 한마디 한마디가 다 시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뭐 쓸데없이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분들이 그분들만큼 옛날에 기출문제 많이 아시는 분들이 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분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다 시험 문제다 라고 생각하고, 네, 열심히 들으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소방안전원 관련돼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 본인 블로그나 이런 것도 뭐 여러 가지 전문가들이 많이 글을 올리잖아요. 야, 뭐 굳이 문제집은 볼 필요가 없다. 예, 문제집은 볼 필요가 없고 그냥 교재만 열심히 뭐 오 회독, 뭐 십 회독 해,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 근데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네. 교재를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 건 기본입니다. 그런데 어차피 교재에 있는 내용을 모두 내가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려면 문제집을 풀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집도 사서 풀어보십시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저 뭐 보통 문제집이 뭐 한 이, 삼만 원 하죠. 네, 하는데 그 시중에 나와 있는 건 거의 뭐 대충 다 샀습니다. 사가지고 다 풀어봤습니다. 네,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집은 어떻고 또 어떤 문제집은 어떻고 이런 거에 대해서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제가 공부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저는 문제집에 정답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문제집이 아주 깨끗합니다. <laughs> 네, 새 겁니다. 새 거. 그리고 이제 깨끗한 문제집은 제가 저 같은 경우 이제 깨끗한 문제집은 당근 마켓 이런 데서 반값에 판매가 가능하죠. 네, 그런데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공부하는 방식이 문제집을 한번 이렇게 쭉 답을 써가지고 맞춰보고 틀렸다 그러면 틀린 문제만 거기 이제 거기 문제에다가 표시를 하는 거죠. 답에다 표시를 하지 않고요. 표시를 하고. 그래서 그걸 표시를 했다가 문제집이 많이 있으니까 뭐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틀린 것만 표시했다가 깨끗한, 깨끗한 또 새로운 <laughs> 문제집에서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거죠. 야, 시간이 지나면 전혀 새로운 문제로 느껴지는 거죠. 아, 또 틀립니다. 네. 그래서 역시 이렇게 뭔가 실물을 보지 않고 직접 동작해보지 않고 그림만 보고 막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공부하는 거는 제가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하는 걸 보여주겠죠. 그래서 저는 가끔씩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생각이냐면, 아, 이 소방이 별로 유도리가 없구나. <laughs> 아, 유도리가 없다. 이게 소방기본법, 무슨 법, 그다음 규칙, 규정, 뭐 조례, 어? 뭐 이런 거랑 역시 기본 베이스가 그런, 그런 거여서 그런지, 근데 저는 뭐 제가 법대를 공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법학을 공부하지 않아서 이게 굉장히 생소하더라고요. 이, 야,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쉽게 말하면 꽉 막혀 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생각을 해보니까 아이씨, 불이 나가지고 뭐 이렇게 뭐 화재가 났는데 뭐 또 A라는 사람은 억울하다, B라는 사람은 아니다, 당연하다, 뭐 이런 식으로 서로 거기 뭐 관계인들이 관계자 또는 뭐 소방 관련자들이라든지 모든 사람들이 다 그냥 의견이 중구난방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법이 있구나. 네. 그래서 소방과 관련된 법이나 규칙은 엄중하구나. 네, 뭐 오천벌징 뭐 <laughs> 무섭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렇게 책을 읽어보면 뭐뭐 해야 한다가 사실 뭐 대부분이잖아요. 뭐뭐 해야 된다, 어떤 규정들이 대부분인데, 그런데 이제 공부하다 보면 가끔씩 뭐, 뭐뭐 할 수도 있다, 이런 문구가 있거나, 또 공부하다 보면 땡땡땡 뭐뭐 또는 또는 그리고 야, 여러분 공부하다 보면 이거 숫자는 기본적으로 다 외우셔야 되는데요. 야, 숫자 외우는 거는 중요한데 이거 아주 미칩니다. 네, 숫자가 나왔는데 그게 뭐다? 이상이다, 이하다, <laughs> 초과다, 미만이다. 네. 그리고 이게 무슨 거리가 나왔는데 이게 수평거리다, 보행거리다. 야, 즉 제가 이거 야 어렵다, 야 이거 진짜 까다롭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뭡니까? 네, 제가 시험 문제를 내면 시험 문제 내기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 네, 여러분들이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제 문제집 풀었는데 뭐 A는 B다 이렇게, 또는 뭐, 뭐 숫자 이렇게 몇 개 맞추고 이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좀 더 이제 좀 이렇게 공부를 깊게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출제를 한다면 어떻게 이 아이템을 문제를 낼 것인가 하는 생각이 조금씩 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네. 공부의 맛이죠, 맛. 어, 내가 시험 문제 내면 나는 이렇게 낼 것 같다. 네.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항상 <laughs> 말씀을 드리지만 그 복합형의 문제 있잖아요. 건물 현황을 제시하고 여러 가지 아이템들, 뭐 등급이 얼마냐, 보조자가 얼마냐, 선임일자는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이 건물을 점검하려면 필요 없는, 필요 있는 도구는 뭐냐, 뭐 이런 것들, 복합적인 문제, 네, 이런 문제나 또는 소방계획서 필수죠. 소방계획서에 있는 내용을 제시하고 이것이 뭐 점검 결과가 맞는 거냐 틀린 거냐, 예, 이런 문제. 그리고 이제 그러한 어떤 그런 것들을 다양한 내용을 사실 이게 시험자가 이해하고 있는지 판단하기 너무너무 좋은 문제거든요. 예. 제가 시험 감독이나 시험 출제자면 이런 복합형 문제로 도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예. 아, 예. 농담이고요. 그만큼 복합형, 복합형의 이런 문제를 어, 내게 되면 그분이 어, 시험 보는 사람들이 이게 정확하게 이해, 이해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그 전체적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단편적인 암기만 한 게 아니고 포괄적으로 내용을 이해하고 암기하고 있는지를 판단하기 너무너무 좋, 좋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여러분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 시험 공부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내가 출제를 한다면 하는 마음으로 공부하시면 시험에서 정말 좋은 성적을 얻으실 겁니다. 네. 아, 제 강의 내용이 말씀에, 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